안녕하세요. 작은 새와 함께하는 성경 히브리어 아흔일곱 번째 시간이고요. 오늘은 발음 연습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음, 오늘은 요 점에 대해서 네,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. 혹시 이 점의 그 발음 기호의 이름 알고 계시나요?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. 그래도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죠? 히릭이라고 하죠. 그 소리는 이 소리가 납니다. 그러면은 어, 첫 번째 줄 오른쪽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B, V, L, R, D, M. 네, 아래줄입니다. 자, 그 유드가 그 두 번째 알파벳에서 나오죠. 유드는 이제 그 모음 소리가 나죠. Y 모음 소리가 납니다. 이 좀 길게 내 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히릭은 뭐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. 네, 하지만 이 유드가 나오면 이제 길게 이 발음이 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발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B, V, L, R, D, M. 네. 그 다음 이제 알파벳이 이제 세 개, 네 개 이렇게 같이 뭉쳐져 있습니다. 제일 위에 줄 읽어보겠습니다. 리비, 리비, 그렇죠? 다게쉬가 벳 안에 들어갔습니다. 그렇다면 이 두 번째 다게쉬가, 아, 그 벳 안에 들어간 다게쉬가 있는 이 알파벳은 그 받침처럼 읽어야 되겠죠. 그래서 리비가 아니라 리비, 리비. 네. 두 번째 단어입니다. 리비, 리비, 미다, 미다, 디마, 디마. 두 번째 줄입니다. 리마, 밀라, 달리, 달리, 라디바, 라디바. 네, 제가 라디바라고 읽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벳이 아니라 카프죠. 네. 그래서 어, 카프로 읽으면 어떻게 됩니까? 라립카, 라디카 이렇게 읽어야겠죠. 세 번째 줄입니다. 리비, 리비, 미다, 디마, 리마, 밀라. 네, 마지막 줄입니다. 달리, 라디바, 라디빠 이렇게 있고요. 중간에 있는 단어입니다. 마라다, 마다다, 다마마. 네, 이렇게 해서 히릭이 들어간 음, 단어들의 발음을 함께 복습해 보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